23년도 12월 31일 주일, 오늘 송구영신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23년도도 달려왔습니다. 3월 6일 대구로 이사를 와서 하나님의 은혜로 12월 31일까지 이르렀습니다. 한 해를 보내면서 또 한 해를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 삶을 돌아보겠습니다. 23년도 세 가지 기도 제목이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. 또 응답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. 그리스도인의 재정 원칙, 대구로 내려와서 하나님께서 제 삶의 공급자이심을 증명하셨고, 또 다시 노동을 할 수 있는 강건함을 주시고, 또 계속 또 노동을 하여 가족의 재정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었습니다. 이제 하나님께 더 사모하는 바는 넓고 긴 강이 되어서 더 많은 멀리 많은 사람의 공급할 수 있는 통로가 되기를 사모합니다. 그리고 사악한 영을 대적하라. 패밀리로 우리 가족의 역사하는 그 영을 대적하고 굴복하는 역사를 위해서 계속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, 또 적에도 사역을 방해하고 역사는 그 어둠의 영의 깊은 것들이 드러나고 이제 굴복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, 또 저희 가족의 패밀리로 역사하는 그 영이 완전히 이제 굴복할 것이며 24년도에는 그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. 그리고 능력전도, 경기도 광주에서 학생들에게 전도했던 그 리듬이 다시 이 대구에서도 9월부터 하나님께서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고, 또 37명의 학생들을 만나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. 또 햄버거 데이도 열 수 있도록 또 은혜를 주셨고요. 이제 24년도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 기도됩니다. 자, 그러면 24년도의 말씀은 바로 이겁니다. 아모스 9장 11절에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무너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같이 세우고, 24년도의 말씀은 다윗의 장막, 다윗의 장막, 그 다음에 그 빈틈을 메워라, 막아라, 이 두 가지 말씀입니다.
특별히 다윗의 장막은요, 24시간 하나님의 성전에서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고 하나님의 영과 임재가 계속 머물도록 하는 것이었죠. 다시금 찬양을 회복하고 24시간에 그 영광 임재 안에 들어가는 삶을 회복하기 24년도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이 제 개인에게서, 가족에서, 또 빈틈을 막아라. 가족의 빈틈을 막는 기도를 하고 또 교회의 빈틈을 막는 기도를 하고, 이게 24년도의 말씀입니다. 23년도를 보내면서 23년도에 하나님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감사하고 24년도에 더 영광의 우리 주님의 그 임재 안에 나아가고 그 빈틈을 메우는 기도의 역사의 길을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을 바라며 오늘 12월 30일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